자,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귀찮은 스팸 문자를 어플 설치 같은 거 없이 바로 차단하는 방법인데요. 시간이 없으니 빠르게 가보죠. 일단 앱스토어에서 스팸 차단을 검색하면 이렇게 많은 차단 어플을 볼 수 있는데요. 물론 이런 어플도 좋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광고를 포함하고 있고 굳이 어플까지 깔기는 귀찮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하세요. 일단 대부분의 스팸 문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. 맨 위에 웹발신으로 시작하는 거랑 광고라는 문구, 그리고 맨 아래 부분에는 무료 거부라고 써있는 점인데요. 거의 대부분의 스팸 문자들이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포함하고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걸 역으로 이용할 겁니다. 문자 메시지 오른쪽 위에 보면 점 3개가 있는데요. 이걸 누르면 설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번호 및 메시지 차단이라는 거 보이시죠? 여기에서 차단 문구를 눌러주면 말 그대로 직접 차단 문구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일단 광고라는 키워드부터 등록해볼까요? 가끔 이걸 이렇게 괄호나 대괄호 또는 별표에 넣어서 싹 다 등록하는 분들이 있는데요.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. 광고 이거 하나만 등록하면 앞뒤로 어떤 걸 붙여도 다 차단돼. 그리고 무료 거부나 무료 수신 거부도 등록해줍니다. 아, 웹발신은 왜 빼냐고요? 왜냐면 이것까지 등록해버리면 이렇게 정부가 보내는 정보성 문자나 웹을 통해 보낸 중요한 문자도 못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나한테 자주 오는 스팸 키워드를 더 등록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대출, 주식 단타, 급상승 뭐 이런 것들이죠. 아, 혹시 중요한 문자에 이런 단어가 우연히 섞여서 못 받으면 어떡하냐고요? 괜찮습니다. 아까 설정에서 차단 문구 아래에 보면 차단 메시지가 있는데요. 차단된 문자를 아예 안 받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가면 그동안 자동으로 걸러진 문자들이 따로 저장되어 있습니다. 혹시 모르니 가끔 여기서 확인하면 되는 거죠. 바로 다음, 방금 그 설정에서 차단 문구 바로 위에 보면 수신 차단이라고 있습니다. 여길 누르고 070을 입력해줍니다. 그리고 바로 밑에 적용 기준이라고 써있는 걸 누르면 몇 가지를 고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입력한 번호로 시작할 때를 선택하세요. 스팸 문자나 전화가 대부분 070으로 시작하니까 이렇게 설정하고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해주면 됩니다. 이게 좋은 게 문자뿐만 아니라 전화에도 동시에 차단 등록이 된다는 건데요. 보시다시피 방금 070으로 시작하는 번호 차단이 전화 차단에도 자동으로 등록된 걸 볼 수 있어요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.